빌라 밀집 지역에 위치한 2억대 3룸 빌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의 첫 번째 침실 공간이고요. 맞은편에는 넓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좌측으로는 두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공간입니다. 다용도실도 넉넉해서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과 거실은 맞통풍에 좋은 대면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거실과 방 3개 모두 남동향으로 창호가 배치되어 있는 포베이 구조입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2대 시스템장과 함께 식탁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바로 옆에 체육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공원이 있고 단지 앞으로는 넓은 곤지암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안방 크기도 넉넉해서 붙박이장 시공하셔도 여유롭겠고요. 안쪽에 건식 카운터형 세면대와 함께 일자형 시스템장이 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아담하면서도 깔끔합니다. 현재 2억대 초중반대로 가격 형성되어 있고요. 3층 세대 딱 한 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참고하세요.